이건 어, 현이 아닌가? <laughs> 어? 김현, 전교생의 절반이 짝사랑하는 남자 가가 지금 내한테 인사를 한다고? 근데, 김현이 너한테 인사를 와 하는데? 어제 바다에서 바다에서 뭐? 바다에서 진짜... 날씨가 좋아서 수영을 하고 나오는데 공부에 관심은 없어도 이성에 대한 호기심은 왕성한 세리 곱슬머리로 주눅든 10대를 보내고 있는 세리 앞에 혼자만 포키의 초고화질 화보를 찍고 있는 김현이 나타납니다 네 작은 손짓에 마음이 흔들려 네가 커서 왜 나오는데? 너도 우리 학교네 내가 내만 안된줄알데이데 내도 내을 보고 줄알데지영고싶데이 영상을 보고 다을고 응. 이고이영을보이영아을 보고 싶은이을은데이영을하려면 당연히 영상을 보 사랑의 시그널로 해석해 버리는 제리와 친구들.